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, 제가 방송을 이 유갑봉이라는 그 방송을 유튜브를 만들어 놔놓고 제가 안 했습니다. 왜 안 했느냐면은 이게 대통령 선거 때 제가 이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대통령 그때 뭐 선거가 끝나고 나서 이 방송은 제가 안 하고 있었습니다. 제가 이 방송 말고도 이제 한 방송에 5,100개를 4년 동안 한 방송이 있습니다. 그 방송에만 집중을 했지 제 뭐 이름에 대해서 제가 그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서 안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게 유튜브를 들어가서 제가 이제 그분들한테 뭐 글을 쓰고 이러다 보니까 또 그분들이 뭐 제가 어떤 사람인지 또 알고 싶어 하기도 하고, 그래서 저는 뭐 제가 유튜브를 한다고 한번 알려준 것도 없고, 이 시간까지 4년 동안 유튜브를 제가 5,300 했습니다. 했는데 저는 뭐 절대 뭐 구독을 해달라 이런 부탁은 전혀 안 했습니다. 안 했는데, 그래서 뭐 지금 한 유튜브는 뭐 아마 구독자가 한, 거기는 방송은 한 5,100개 정도 했는데 4년 동안 구독자는 한 600 몇십 명 될 겁니다. 그래서 뭐 저는 이 유튜브를 뭐 다른 분들하고 조금 틀리게 합니다. 왜냐면 뭐 저 같은 경우는 정치나 경제나 뭐 사회면이나 이런 기타 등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사실상 유튜브를 뭐 좋아하지 않거든요. 예, 사람들이. 그래서 저는 뭐 거기에 음악 방송에 유튜브를 많이 들어가서 하면서도 제가 뭐 유튜브를 한다, 유튜브 구독을 해달라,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안 했습니다. 안 했는데 지금 갑자기 저도 뭐 그냥 접어놨고 있었는데, 이 유갑봉이라는 방송은 접어놨고 있었는데 다른 또 방송을 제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많은 분들이 구독을 또 조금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나서서 이거는 이야기를 해야 안 되겠나, 뭐 구독을 뭐 하고 하니까 같이 뭐 해주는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뭐 어떤 사람인지도 또 보고 싶고 그런 부분이 아니겠습니까? 근데 이 유갑봉이라는 방송은 제가 선거 기간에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이제 이거 말고 이제 제가 이제 바보의 경제다 하고 한 두 개가 있습니다. 거기는 이제 제가 이제 많이 글을 쓰고 뭐 많이 그 방송을 합니다.
일단 구독을 해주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어쨌든 제가 한 번은 나서서 이 방송을 해야 되겠다는 결심을 했고, 오늘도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그때 이제 이 대통령 선거 때 만들어 놨게 사실은 지금 이 유튜브에 비해서 하기가 조금 껄끄러워요. 제가 바보의 경제단은 제가 뭐 다른 식으로 하고, 그러고 제가 SMS 형식으로 하기 때문에 과거는 제가 대통령 선거 때는 이거를 갖다가 봐주는 사람이 있었는데, 지금은 제가 이제 혼자서 해야 하니까 서로 분쟁이 또 여러 또 생기고 해서 제가 다 잘라버리고 지금은 이 방송은 뭐 제 혼자 합니다. 제가 뭐 다 뭐 선메일이든 이런 것도 다 하고 이렇기 때문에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부분은 언젠가는 뭐 제가 뭐 나서서 해야 될 것 같아서 한번 알려드리고, 저 뭐 그렇게 구독을 안 해줘도 됩니다. 제가 뭐 구독해가지고 많은 구독자를 늘려가지고 어떤 뭐를 하겠다는 그런 결심이 없습니다. 없고, 제가 지금 이거 말고도 트위터라는 것도 한 4개 정도 하고 있지, 또 페이스북도 지금 제가 한 4,500명 정도 될 겁니다. 페이스북도 한 제가 한 3개를 하고 있습니다. 이 SNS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유튜브도 3개나 되지 일어나게 SNS에 완전 뭐 이 다 혼자서 관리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구독해 주신 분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고, 또 제가 또 할 수 있는 일은 여러분들 방송에 가서 하겠습니다. 근데 저는 뭐 제가 그를 뭐 어떻게 그분들한테 가서 잘 쓴다는 그런 생각은 없습니다. 없고, 일단 그분들이 잘 돼야 되고, 또 제가 노래가 좋아서 그 방송을 가는 거지 뭐 사람이 좋아서 가는 건 아니거든요. 노래가 좋고 또 그 안에 내부에서 우리가 서로 오고 가는 애정 이런 게 아니습니까? 그래서 저는 지금 그 노래 유튜브를 지금 가서 제가 글을 쓰고 하면서 많은 저의 팬들이 생겼습니다. 팬을 만들기 위해서 한 건 아닌데 팬이 많이 생겼습니다. 형님이라 하는 분들도 방송 글 그대로 쓰는 사람도 많이 있고, 또 오빠야 가는 사람도 많이 있고, 많은 사람들이 그 자기 방송에서 글을 써주더라고요. 근데 뭐 그거는 그분들이 제가 그분들 방송에 와서 해주니까 고맙다는 성의겠지요.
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여러 가지 또 일도 하고, 저는 사실은 가족들한테는 빵점입니다. <laughs> 왜 가족들한테 빵점이냐면은 제가 많은 일을 하고 많은 것을 하다 보니까 가족들한테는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뭐 제가 그 당시도 뭐 38살에 책도 자서전을 쓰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 각도에서 오다 보니까 지금은 너무 또 많이 아는 것도 안 좋아요. 너무 많이 알면은 거기에 자기가 먼저 머리부터 문제가 빠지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. 아예 모르면은 물어서 가면 그게 정답인데 너무 또 알면은 그게 좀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저한테 그렇게 해주는 거는 고맙습니다. 근데 너무 뭐 저한테 안 해줘도 괜찮습니다. 괜찮고 저는 뭐 구독자가 많다고 해서 작다고 해서 그러는 건 아닙니다. 그분들이 이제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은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은 도와주는 게 맞고, 또 그분들은 어떤 사람인지 굉장히 유튜브 안에서도 심각스럽게 알고 싶어 하는 분들이 또 많이 있고, 또 어떤 유튜브 방송에서는 제 유튜브에 들어가 읽어보고 저를 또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. 방송에서. 항상 고맙고 그렇습니다만은 뭐 저한테 너무 그렇게 뭐 받지는 않아도 됩니다. 구독에 <laughs> 저는 뭐 그렇게 신경 쓰는 분은 아닙니다. 근데 제가 지금 방송을 한 5200개 정도 하면서 문장이 하나도 없었습니다. 문구가 없이 백지 상태에서 제가 한 개를 가지고 간 거지 뭐 적어놨거나 뭐 어떤 그런 부분은 전혀 없이 했기 때문에 혹시나 또 여러분들이 뭐 보다 보면은 상당히 뭐 이 사람이 뭐 앞뒤가 안 맞고 뭐가 안 맞노 할 수도 있겠죠. 그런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왜냐하면 제가 뭐 문구나 이런 거를 뭘 하겠다는 계산을 잡아서 문구를 두고 하시면은 실수도 없고 있으면, 그리고 100% 실수가 없는 거는 없습니다. 하다 보면 실수도 있고, 그래야 우리가 인간관계가 되는 거지. 너무 실수가 없으면은 인간관계는 안 됩니다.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살았습니다. 어떤 분들이 저 사람은 0.1mm도 오차가 없는 사람이다, 가까이 가기가 힘들다 할 정도로 살았습니다. 그렇지만은 저도 이제 많은 사람들을 알고 많은 팬들하고 전국적으로 또 많은 모임이 있고 이리 다니다 보니까 이제는 뭐 20대, 30대도 뭐 친해지고 그 사람들도 생각은 다를 수 있거든요. 20대도 30대도 생각 다를 수 있고 50대도 생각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맞춰줍니다. 왜 그러냐면은 그분들 생각하고 우리 생각이 또 다를 수가 있습니다. 항상 사람은 누군가의 생각이 다를 수 있거든요. 그렇습니다. 그리고 뭐 지금 와서는 저는 뭐 어떤 부분이든지 제가 할 수 있는 그 유튜브에 가서 하겠습니다 하고 뭐 저를 뭐 그 유튜브에서 또 비난하는 분도 없지 않아 있겠죠. 자기 근데 내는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. 이 스페인어로 가는 게 크게 크게 하는 게 아닙니다. 스페인어로 묶어 놔면은 이 사람이 내 방송에만 있을 거 아니냐. 그렇지만은 그 사람이 다른 데 가서 또 스페인어를 하더라 말입니다. 그러니까 스페인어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스페인어를 갖다 하고 싶어 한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. 그분들한테 내가 스페인어를 하겠으니까 좀 해달라 한 부분은 없습니다. 그런데 뭐 자고 이러다면은 스페인어가 이 방송에 들어가면은 스페인어 돼가 있고, 아니 지금 제가 알기로는 뭐 계산은 안 해봤죠. 정확한 계산은 안 해봤는데 지금 스페인어를 해놨는 데가 한 30여 곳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노래 방송에. 근데 그분들도 뭐 제가 뭐 좋아서 그렇고 뭐 그렇겠습니까만은 또 이분하고 같이 갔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뭐 저는 뭐 거기에 대해서 제가 또 스페인어로 완전히 막 거기에 몰두할 수는 없어요. 제가 또 하다 보면 스페인어를 달아놨더니 안 닿는 그 관계없이 방송에 또 한 서너 개, 네 개가 같이 보인다면은 이짝저짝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날은 보면은 뭐 제가 오후 5시 이후에 방송을 트는데 보면은 어떤 날은 한 5군데를 왔다 갔다 해야 될 상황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들이 스페인어로 시기 났을 때는 언젠가 좀 들어서 해달라는 양인데 또 그렇게 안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그래서 이 사람 스페인어로 만들려는데 왜 내 방송에 계속 있지 왜 왔다 갔다 하느냐 할 수도 있겠죠. 근데 그거는 양해를 구합니다. 지금 제가 뭐 하는 일도 또 많이 있고 또 전국적으로 또 모임이라든지 또 뭐 행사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뛰어다니고 그 어떤 사람들은 몸이 한계로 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다 할 수 있느냐 하지만은 근데 저도 뭐 이제 조금 조심은 됩니다. 근데 여러 군데를 뭐 다니다 보니까 제가 대한민국에 이제 안 가본 데는 없습니다. 없는데 각 지역을 다 가봤는데 선거 기간에도 제가 대통령 출마했을 때도 다 다녀봤지만은 이제 갔다 오는 것뿐이 못한 겁니다. 그 가서 뭐 그 지역에 뭐 구경을 하고 그 지역에 뭐가 많이 뭐 좋은 게 나고 이런 거를 볼 수는 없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번에 상당히 이런 부분이 있어서 제가 방송은 한 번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모르겠습니다. 뭐 또 생각이 달라지면은 방송을 또 자주 뭐 하겠지만은 제가 또 바보의 경제다라는 방송을 지금 한 4년 동안 5,100개를 해놨기 때문에 거기는 이제 제 이름을 안 걸고 가기 때문에 사실은 뭐 조금 내가 말을 액션을 좀 높이더라도 되지만은 또 이 방송은 또 제 이름을 실명을 걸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가감하게 할 수 없는 겁니다. 그래서 하여튼 고맙습니다. 고맙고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뭐 긴 시간 제가 이야기하는데 뭐 어떤 부분 답답한 부분도 아니겠습니까만은 절대 뭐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. 제가 제보고 뭐 비난한다 해가지고 그걸 뭐 좀 그 비난을 내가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없습니다. 비난해도 되고 그런 거는 뭐 생각이 없습니다. 제가 아니면 그뿐이니까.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또 요즘 뭐 날씨도 춥다 더웠다 이래 하니까 상당히 감기가 많이 걸린답니다. 그래서 항상 조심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